도심 한복판 도로에서 이 동물을 마주하리라고 누가 상상이나 했을까요?
다친 것 같은데.
지난 3월 26일 경기도 성남시 도로를 질주하는 타조의 모습이 SNS에서 큰 화제였죠. 일주일 내내 인터넷을 뜨겁게 달군 녀석을 직접 만나러 왔습니다. 쭉 뻗은 목선이 시선을 사로잡는 타조의 이름은 바로 타돌이인데요.
탈출했다고 소식을 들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잘 있나 제가 걱정돼서 한번 와봤는데.
세상에. 깜짝 놀랐어. 아유, 건강히 자기 집으로 돌아와갖고 다행이야, 그래도.
네.
지금은 보수를 해서 튼튼하지만 당시 울타리엔 약간의 틈이 생겼었다는데요. 사람이 없는 이른 아침 울타리를 박차고 나가 도로를 뛰어다녔던 겁니다. 대체 얼마나 이동했던 걸까요?
터널 지나서 큰 길로 나왔거든요. 그게 총 한 4, 5km가 돼요. 갈팡질팡하면서 휘젓고 다녔죠. 공장 안으로 유도를 해서 포획한 거죠. 다친 사람은 없었어요.
생태체험장에서 출발해 약 1시간 동안 성남시 이곳저곳을 누빈 타돌이. 그런데 타돌이는 왜 보금자리를 떠나 위험천만한 나들이를 감행했던 걸까요? 타돌이에게 어떤 사연이 있었던 거죠?
타순이랑 타돌이가 계속 한 4년 같이 지냈는데 갑자기 죽어버리니까 우리도 마음이 아프는데 이 입장에서도 얼마나 더 뭐 마음이 아팠을까 또.
타돌이에겐 4년간 함께했던 친구 타순이가 있었습니다.
아, 짝꿍이 있었군요.
그런데 지난 2월 타순이가 갑작스레 세상을 떠나며 혼자가 된 타돌이. 짝을 잃은 불안과 상실감에 탈출을 했을 가능성이 높다는데요.
타돌아 이거 먹자. 이거 먹자. 너 좋아하잖아 계란.
혼자가 되고 타돌이는 힘든 시간을 보내는 중입니다.
얘가 활동하는 게 좀 소극적이고 먹는 것도 안 먹고 심적으로 좀 많이 좀 힘들지 않나. 올 7월 달쯤에 동료를 좀 데려다 줘야 하지 않나 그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7월쯤이면 타돌이에게 새 친구가 생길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새로운 친구를 기다리는 건 타돌이뿐만이 아니겠죠?
맛있는 거 많이 먹고 건강하게 도로에 나오지 않고 다치지 않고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안 탈출하고 이제 좀 더 건강하게 이제 살았으면 좋겠어요.
건강하게 잘 지내. 곧 좋은 친구가 올 거야.
새로운 인연이 타돌이의 허전한 마음을 어루만져줄 그날이 하루빨리 찾아오길 바랍니다.